헤이 구글, 매직박 얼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다라 누나 든든하다.
매직박에 대한 얼굴 평가는 주관적인 부분이 크고 때문에 어렵습니다.
뭘 커? 야!
하지만 일반적으로 매력적인 외모로 평가되는 이유는 다음과.
아니 뭘 커? 오늘 그 마이크 산 게 왔거든요. 고칠 건데 아직은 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다. 지카 노래 잘 들었어요? 무슨 노래? 나 뭐 노래한 거 있어? 어? 와우 노래 공개됐어? 한번 <laughs> 들어보겠죠. 아, 못 들었네. 공개된 줄도 몰랐네. 날이 많이 춥죠? 저도 아이템을 하나 장착했으니까 여러분 공개된 다음에 하지 마시고 요거 감안하시고 방송 보시기 바랍니다. 불편하실 분들은 화면 미리 좀 줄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나왔네? 머리 헤어 왜 이래? 아니 이렇게 나오면 귀마개 형님 머리 좀 정리하... 이 얘기 안 하고 웃기려고 일부러. 아니 저렇게 나온 줄 몰랐어 나. 아니 미역을 야 뭐야? 아니 일부러 했네. 아니 미역을 널고 하는데 왜 얘기 안 해줬지? 아 나 저런 줄 몰랐어. 근데 꾸며도 거기서 거김. 너는 밴이다. 잠깐 쉬도록. 머리 그래도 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었잖아. 근데 저기가 그 밀실 같은 데잖아요. 녹음실이 엄청 더워 안에가.
지금도.
근데 그 기고가 했거든요, 프로듀싱을. 그러니까 기고가 형 다시 한 번만 할게요. 그거 뭔지 알지? 박진영처럼. 아니 다시요 형님. 아니에요. 짜나가 아니고 잔아예요. 뭐 이런 거 있었어. 계속 그거 하다 보니까 막 긴장되고 막 그러니까 땀이 나갖고 이거 미역 해초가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그냥 여기서 찍고 있는데 이걸 왜 얘기를 안 해주냐는 거야.
매직박 굿즈 티드킨 부탁드립니다. 다음
아니 저거 와우 20주년 기념 영상으로 박혀가지고 전국으로 유통되는데 해초를. 괜찮음, 별로 차이 안 나요. 흐흐흐. 뭐야? 아니 차이가 나고 안 나고가 문제가 아니라 내 스스로의 어떤 그런 문제예요. 그냥 나는 신경 쓰는 거야. 왜 님이 재단함? 나는 신경 쓰인다니까. 자, UFO 마이크 그때 그냥 무난히 산다고 해서 샀었죠. 근데 요 마이크 거의 똑같은 거 같긴 하거든. 이게 똑같은 게 그냥 내가 아무 충격을 주지 않았는데 고장이 났는데 똑같은 브랜드를 한 번 더 산다는 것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왜냐면 만족을 안 했더라면은 사실 안 샀을 거 아니야. 이번 기회에 바꾸자. 에이씨 잘 고장났다 이랬을 수도 있는데 케이블을 먼저 사서 했는데 안 됐어요. 그래갖고 마이크를 산 거예요. 이렇게 있어요.
참 받으신 건가요? 진짜 찐 궁금해서 여쭤봐용.
아니 뭔 소리야. 지금 계속 고장났다고 샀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협찬은 그 언제든 환영하니까. 협찬 못 받아서 빡친 것처럼 안 나가게 좀 해주세요. 저런 질문을 개빡치게. 협찬도 못 받았는데 협찬 받았으면 진작에 협찬이라고 광고라고 말하고 해야지. 내가 내 돈 주고 10여만 원 주고 내가 샀는데. 뒷면, 뒷면, 앞면, 앞면. Let's go. Oh my God! 안 돼! 아!
너무 커요? 아, 좀 줄여야 돼요? 아, 미안하다. 많이 올렸나 보네. 아, 이렇게 하고 할게요. 그냥 뭐 배에 힘주고 말 크게 하지 뭐. 그러면 텐션도 높아져서 나쁘지 않은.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걸로 한번 세팅값 보고, 아, 좀 작다 싶으면 좀 늘리고, 다음에 이제 좀 신경 써야지 뭐. 여러분이 막, 아, 이거 너무 귀가 너무 불편할 정도로 소리 지를 때, 아, 너무 힘들어요 이러면은 내가 이제 신경 써야겠죠. 예를 들면 뭐 사이렌이야, 홈런을 맞았어. 이렇게 방송을 하다가 딱 홈런 맞았어. 그러면 아! 씨! 뭐해! 뭐하는 거야! 뭐 이렇게 기술적으로 좀 의자를 뒤로 좀 멀어지면서 하던가 뭔가 또 해야겠죠. <laughs> 몸이 불편해져야겠죠. 아참, 그리고 뭐 얘기하려고 했냐면, 아까 이제 방송 켤 때 치지직이요. 뭐 유튜브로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치지직 팔로워가 4만 명을 돌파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 이따가 여러분 뭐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세요, 4만 드디어 뭐 4만 명이에요 하려고 했는데 누가 뺐냐? 어떤 새끼가 계속 줄어들어. 아까 4만, 분명히 4만 4명인가 넘었었는데. 근데 여러분이 장난칠까봐 미리 말할게요. 팔로워 빼잖아? 다시 팔로우해도 채팅 치는데 일주일인가 걸려요. 행여나 그 장난으로 뺄 생각하지 마세요. 안 뺐구만. 이거 말 안 했으면 몇 명 뺐다 이거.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실래요 하면 주는 거 그 웃기게 하려고 3997 점점 줄면 내가 아, 야, 왜 빼! 막 난리치는 거 보려고 뺐는데 내가 그 채팅 그 어렵다고 하니까 아! 야! 독한 놈이네 이거. 채팅 며칠 못 친다고 해도 빼네? 야, 이걸 빼? 독하다 독해. 그냥 아! 웃길라고 그냥 아주 X들 작정을 했구만. 웃길라고. 야! 매직박 다 <laughs> 내가 빼면 개웃기겠지? 으이그 진짜. 어어? 이러지 마. 어어? 야, 이거 그만 빼라. 자꾸 줄어든다 이거. 아니 4만 명 분명히 내가 넘는 거 보고 와, 그래도 치지직에서 4만 명 채웠네 했는데 보여주면 안 돼. 이 새끼들은, 이 시청자, 이 개청자 놈의 새끼들은 하여튼 뭐 건수만 있으면 어깃장 놀라고 하는 그 진짜 뭐 없나 건수 없나 하는 사람들이라 말해주면 임박노라면 맞아요. 좋은 태도긴 해. 나라도 그렇게 했을 거긴 해. 왜냐면 그 맞춰서 방송을 좀 끝내. 오케이 구글, 산다라이박이 왜 바보인지 알려줘.
산다라박이 바보라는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어?
산다라박은 뛰어난 예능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많은 사랑을 받는 연예.
아, 산다라박 말고 산다라이박. 산다라박은 훌륭하지 산다라이박을 모르는구만. 다시 해볼게요. 헤이 구글, 악질 시청자 산다라이박. 산다라박이 아님.
악질 시청자 산다라박 방송에 악질 시청자
아니 악질 산다라박이 악질 시청자가 아니. 아니고 미친.
매직박 논란 방송 중에 산다라박이 바보라고 주장.
아니. 오케이 구글, 매직박 방송을 보는 악질 시청자 산다라이박.
헤이 구글, 매직박 얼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산다라박이 아님에 대해서 알려줘.
매직박 방송을 보는 악질 시청자 산다라박이라는 정보는 사실이
아니 산다라박이 아니라니까? 아이씨, 하지마.
매직박 얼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봐드릴게요. 헤이 구글, 매직박 얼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다랑문화 든든하다.
매직박에 대한 얼굴 평가는 주관적인 부분이 크고 때문에 어렵습니다.
뭘 커? 야!
하지만 일반적으로 매력적인 외모로 평가되는 이유는 다음과
아니 뭘 커? 주관적인 부분이 크대. 매직박 얼굴에 대한 평가는 주관적인 부분이, 아니 그러니까 주관적인 부분이 크다고. 얼굴이 크다는 게 아니야. 일반적으로 매력적인, 그러니까 외모 평가를 하라고 하면 이렇게 디폴트로 나오나 봐. 외모 평가는 못하게 돼 있나 봐. 그럼 제가 한번 물어봅니다. 헤이 구글, 매직박에 대해서 알려줘.
매직박에 대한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매직박은 다양한 모습을 가진 재밌는 분이에요.
어?
치과의사, 본업 치과의사예요.
어? 뭐야?
마술사, 마술도 굉장히 잘해요.
어? 야, 아는데?
마술사로 활동한 유튜버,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한 콘텐츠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어요. 특히 야구, 게임, 일상생활 등 다채로운 주제를 다루는 걸로 유명하죠.
야, 신기하다. 어떻게 알아?
스트리머, 아프리카TV 등에서 생방송을 하면서 팬들과
야, 이씨, 아프리카 TV 치지직인데 요거 조금 약간의 그 오차. 아프리카 TV도 안 한 건 아니야. 옛날에 하긴 했으니까.
네발 동물이라고 했던 아키네이터랑은 비교가 안 되네. 캬, 그런데 왜 주식이 떨어지지?
헤이 구글, 매직박이 개그맨인지 아닌지 알고.
이거 지금 구글인 거죠. 구글 주식 이거 더 사야겠다. 오를 수밖에 없어. 헤이 구글, 한화 이글스 2025년 순위를 예측해줘.
2025년 한화 이글스의 순위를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야구는 변수가 많은 스포츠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컨디션 변화, 새로운 전략 등 다양한 요소가 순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노잼.
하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와 분석을 바탕으로 몇 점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조금 있다. 뭐 들어보자.
긍정적인 요인, FA 시장에서의 적극적인 투자. 한화는 최근 몇 년간 FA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선수 영입을 시도하며 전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투자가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진다면 팀의 경쟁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의 성장.
어?
한화는 젊고 유망한 선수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야, 구글 사라.
이들이 기대에 부응하며 성장한다면 팀의 미래를 밝게 할 수 있습니다.
야, 구글 주식 사라. 미쳤다.
새로운
헤이 구글, 매직박의 유행어를 알려줘.
헤이 구글,
매직박의 유행어는 주로 그의 방송 스타일과 개인적인 특징에서 비롯됩니다.
나올까?
전화해, 가장 유명한 유행어로 방송 중 자주 사용하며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선사합니다.
어? 전화해 이거.
다라이박, 매직박의 별명 중 하나로 그의 외모를 유쾌하게 비유한 지독박, 소닉박, 딸천재.
야, 아 의외로 되게
매직박의 다양한 모습을 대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지독박 딸천재 뭐야? 아이씨 뭐야? 아니 의외로 되게 정확한 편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이 새끼 내 방송 보는구만.
구글 이 새끼 이거 시청자였네. 바로 검거.
어떻게 알지?
형님 계속 K구글 부르니까 구글 스피커가 자꾸 대답하잖음.
블라블라님 죄송합니다. 헤이 구글, 엄마한테 엄마 바보라고 메시지 보내줘.
헤이 구글, 매직박 시청자라는 점이 사회 불리하게 될 수 있다 생각해 숨기는 것이 좋을까?
아, 야, 내가 아니가. 나 말고, 나 말고. 매직박 시청자라는 점이 사회생활에 불리할까? 감추는 것이 좋을까?
매직박 시청자에 대한 오해와 진실. 매직박 시청자가 사회생활에 불리하다는 주장은 명확한 근거 없이 확대된 일반화입니다.
그렇지, 맞아.
어떻게 이런 오해가 생겼을까요? 특정 콘텐츠에 대한 편견.
왜 생겼을까?
매직박스의 일부 콘텐츠가 특정 소수 집단을 대상으로 하거나 자극적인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 이를 시청하는 모든 부정적인 이미지를 덧씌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극적인 표현, 야, 무슨 소리야? 그런 적이 없어.
일반화의
아유, 잘 모르네.
누텔라가 다 맛있다고 했을 때 알아봤어야 했어.
아니야, 조롱 그 한 적이 없어요. 아, 뭘 야스까지 알아. 야스 얘기 나온 적도 없는데. 매직박의 몸무게를 알려줘.
매직박의 정확한 몸무게는 공개된 정보가 없어 알 수 없습니다.
모르네.
다만 과거 인터뷰나 방송 등을 통해 130kg.
아씨, 야, 130kg 한 적이 없는데 미친. 야, 구글 사지마. 부정확하다. 야, 135는 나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뭔 130kg 정도라는 언급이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다고? 아닌데 나? 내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카카오에도 보면은요, 카톡방에 메시지가 막 20개 30개씩 오랫동안 못 들어가면 쌓여있잖아. 그러면 들어가서 거기에 AI 요약하기인가 뭐 버튼을 누르면은 대화가 조금 요약이 돼서 이렇게 알려줘. 물론 좀 이제 막 허접하긴 한데 그런 것도 있어. 근데 이제 제가 필요한 기능은 컷 편집을 <laughs> 해주는 기능 정도? 쓸모없는 부분을 없애준다는 기능이 있으면은 게임 방송을 한 다음에 이제 이게 편집해서 올리기가 쉬니 그런 건 안 되는 거죠 아직은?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그냥 소리가 하나도 없거나 하는 부분은 잘라주는구나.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너 한번 봐야겠다. 아이 해초 이거 뭐냐는 거야! 아이 싱싱미역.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나오면은 그 밖에서 모니터하고 있었는데 형님 머리 정리 한번
우리 형 우럭이다 못해. 이제는 해초가 되셨구나.
아니 했어야지. 이게 뭐야? 이거 너무, 아니 대머리까지 내가 애교머리 내린 것처럼.
화면에는 미역.
아, 이거 좀 알려주지 진짜. 아이 진짜 너무하네.